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어, 오늘 역시 오전에 손님을 한 팀 예약을 받고요. 지금 오후에 갑작스럽게 대구에 계신 고객님께서 어, 케이 세븐을 구매해 주셔서 지금 또 출장 판매를 가고 있습니다. 어, 홈서비스 탁송 서비스라고 해서요. 고객님이 원하는 시간에 고객님이 원하는 장소로 저희가 차를 직접 갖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도 지금 어제에 이어 오늘 연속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제 목소리가 조금 많이 쉬었다 그래야 하나? 많이 칼칼합니다. 어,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현재 열심히 가고 있으니까요. 오늘 구매해 주신 대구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허위 매물이 없는 실매물만 촬영하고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항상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서 항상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대한민국 최저가로 팔기 위해서 항상 최저가 최저가합니다. 차 팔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육 개월에 만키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블랙박스, 엔진오일, 피피에프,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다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어, 현재 오늘도 어제는 구름이 참 예뻤는데 오늘은 예쁜 구름은 없네요. 하늘이 틀린 건 아닌데, 어, 어쨌든 간에 오늘도 역시 믿고 구매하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며 미래의 고객님과 미래의 저의 구독자님을 위하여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항상 말씀드렸듯이 유튜브 전문가가 아닙니다. 광고 전문가가 아니기에 있는 그대로 핸드폰을 촬영하고 있고요. 포샵 없이 자막 없이 있는 그대로 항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 말은 허위 매물이 없는 천안에서 있는 그대로 차량을 항상 같은 장소에서 촬영하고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차량이 입고하고 나서 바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문제 없게요. 왜냐면 전차주가 어떻게 탔는지 다 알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만큼 신뢰와 믿음으로 장사를 오랫동안 하고 있고, 중고차 경력 이십 년, 사천 대 판 경력으로 고객님께 항상 있는 그대로 열심히 중고차 전문 딜러답게, 전고차 전문가답게 있는 그대로 판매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요일에 상관없이 주말에 상관없이 언제든 출장 판매도 차량도 보여드릴 수 있고요. 밤 열두 시든 새벽 한 시든 비가 오나 눈이 오나도 보실 수 있는 실내 매장으로서 고객님이 전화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언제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구월 오늘 이십사일 일요일 보시면 이제 두 시 십육 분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대구 가는 상주간 고속도로에서 고객님께 인사 말씀드립니다.
약 팔백 미터 앞 평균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남은 주말 화이팅 하시고 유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